함양산삼항노화엑스포 조직위원회 오십칠 회차 뉴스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조직위원회 기획부 시보리부장 김성진,
조수희입니다.
지난주 소식을 간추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업무협약 체결 소식입니다. 조직위는 지난 이십일 일 지리산권 관광개발조합 제삼십삼 회 임시회 직후 조합 소속의 일곱 개 자치단체와 업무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지리산권 자치단체는 전라북도 남원시 장수군, 전라남도 구례군 곡성군, 경상남도의 하동군, 산청군, 함양군 등 일곱 개 자치단체입니다. 이번 협약을 맺은 이들 자치단체들은 엑스포 성공 개최를 위해 지역의 인프라 관광자원을 엑스포 행사에 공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을 계기로 조직위는 인근 영호남 지자체들의 든든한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난 십구 일에는 한국사회복지관협회 경남지부 장수용 회장이 조직위를 내방하여 한국사회복지관협회와의 업무협약 체결에 관한 구체적인 논의를 하였습니다. 장수용 회장은 경남뿐만 아니라 전국 각지에서 많은 사람들이 엑스포를 관람할 수 있도록 한국사회복지관협회 및 전국 열여섯 개 시도지부가 협력할 것이라 하였는데요. 한국사회복지관협회 정기총회를 유월 오일 함양에서 개최하여 그날 조직위와 한국사회복지관협회가 업무협약을 체결하게 되면 전국의 사백사십사 개 종합사회복지관 모두가 엑스포에 참여하게 됩니다.
조직위는 지난주 각종 회의와 워크숍 등을 방문하여 엑스포 홍보와 입장권 판매 활동을 펼쳤습니다. 이십 일에는 산청에서 열린 한국농어촌공사 워크숍, 이십일 일에는 경남 시니어클럽 시군관장회의, 이십이 일에는 노인 일자리 시군 담당자 회의와 경남 새마을 지도자 협의회 및 부녀회 연석회의를 방문하여 엑스포 홍보를 하였습니다. 단체 단위의 관람객 유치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엑스포 입장권 사전예매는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의 할인 혜택이 주어지니 애꾸님들께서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첫 번째 소식입니다. 조직위는 오는 이십팔 일에 경상남도 새마을회 그리고 경남의 시군지회와 업무협약을 체결합니다. 이번 업무협약은 조직위, 함양군, 새마을회의 삼 자 협약으로 체결하게 되는데요. 새마을회는 각 지역에서 환경운동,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는 단체입니다.
두 번째는 산업교류관 운영 관련 소식입니다. 조직위는 지난 삼월부터 산업교류관에 참가할 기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산업교류관은 산삼과 항노화 관련 제품을 생산하거나 유통하는 기업, 바이어들이 제품을 전시하고 판매하며 최신 기술과 정보를 교류하는 장소인데요. 총 백오십 개 기업을 모집할 계획으로 현재 산삼 화장품 뷰티, 헬스케어 등 여러 분야의 백이십여 개 기업이 참가 신청을 하였습니다. 관심 있는 기업과 사업자님들은 엑스포 홈페이지 공고 내용을 참고하셔서 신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조직위는 엑스포 기간 중 여러 분야의 학술 행사를 개최하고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산삼의 가치, 산삼과 항노화의 산업화 방안 등을 연구, 개발하고 있는 재단법인 경남테크노파크, 재단법인 경남연구원, 사단법인 한국항노화협회, 사단법인 한국산삼학회에서 학술행사를 개최하여 연구와 교류의 장을 만듭니다. 이번 주부터 학술행사를 주관하는 기관단체와 조직위 간의 간담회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먼저 이십육 일에 산삼의 양방 항노화와 과학화, 산업화, 세계화 방안을 주제로 학술행사를 할 사단법인 한국항노화협회와 간담회를 갖고 의견을 조율합니다. 다채로운 교류의 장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으니 애꾸님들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사십육 회차 뉴스브리핑부터 깜짝 퀴즈를 통해 엑스포 입장권을 드리고 있는데요. 지난주 오십육 회차 뉴스브리핑 깜짝 퀴즈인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할인율을 적용하는 엑스포 일 차 사전예매 기간은 언제까지일까요?에 대한 정답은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정답자는 총 이십삼 명이었습니다. 다섯 명을 추첨하겠습니다.
한 명. 한목의 내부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최착한 행욱님, 박진고님, 김선자님, 최민호님, 푸른빛 은하수님 다섯 분입니다. 당첨되신 다섯 분 축하드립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조직위원회 공용 휴대폰 번호인 공일공 구오이사 삼삼팔이로 닉네임과 성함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깜짝 퀴즈입니다. 함양 산삼 항노화 엑스포가 개최되는 함양군에서 가장 높은 산은 지리산입니다. 지리산 중에서도 가장 높은 봉우리는 마천면 추성리 산 백 번지의 천왕봉입니다. 이 천왕봉의 높이는 몇 미터일까요? 댓글로 정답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정답을 맞춰주신 분들 중 다섯 분을 추첨하여 엑스포 입장권 일 매씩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참여해주시기 바랍니다.
어느덧 오월의 마지막 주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의 확산을 막기 위해 생활 속 거리두기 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애꾸님들과 가족 모두 마스크 착용과 거리두기를 실천하셔서 모두의 건강을 지켜주시기 바라며 오십칠 회차 뉴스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엑스포 채널 구독은 필수, 좋아요는 선택, 그리고 댓글은 사랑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다음 뉴스브리핑에서 뵙겠습니다. 조직위원회 기획부 십일 부장 김성진, 감사합니다.
조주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